까다로운 파워 블로거들의 극찬! 수학 교구와 로봇 장난감 천국 업브레인에서 특별히 준비한 창작놀이 학습 교구 오 밀리미터의 기적 업브레인 아트비즈. 집게로 비즈를 모양판에 꽂아준 다음 기름 종이를 올리고 다림질하면 세상에 딱 하나뿐인 나만의 액세서리 완성! 바닥이 훤히 보이는 투명판이라 도안 위에 올리고 같은 색을 꽂으면 되니까 처음 만드는 아이들도 누구나 쉽게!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사과, 빨갛게 잘 익은 수박, 동그란 두 눈, 입 큰 개구리, 날씬한 멋쟁이, 귀염둥이 강아지, 털이 복슬복슬 앙증맞은 코알라, 씩씩한 왕자와 예쁜 공주, 다양한 과일과 동물, 사람, 무엇이든 척척! 인내력, 집중력, 표현력, 성취력, 창의력 향상! 우리 아이를 창의형제로 만드는 아트비즈! 다양한 부자재가 들어있어 그대로 붙여주면 머리핀 완성! 가죽끈을 넣으면 목걸이도 뚝딱! 앙증맞고 귀여운 핸드폰 액세서리! 장식용 체인으로 가방에 찰칵! 팽이대를 꽂아주면 개성만점 팽이까지! 온 가족이 함께하는 우리 집 문화센터 아트비즈! 열여섯 가지 색상의 풍성한 다양한 아트비즈와 보관용 비즈 트레이, 정사각형, 원, 하트, 별, 육각형의 투명 모양판 다섯 개, 목걸이용 가죽끈, 장식용 체인, 핸드폰 줄, 머리핀, 팽이대, 기름종이, 비즈용 집게까지 모든 부자재와 아트비즈 도안이 가득 들어있는 사용방법 설명서까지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
몇 번 해보더니 혼자서도 알아서 척척하는 게 아이들 창의력 발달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애가 이렇게 집중하는 모습 처음이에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정신없고 산만하던 아이가 알아서 책상에 척척. 공부하면 싫증내던 아이가 하루 종일 초집중. 오 밀리미터의 기적 아트비즈. 소근육 발달, 집중력, 성취감이 쑥쑥. 엄마 아빠와 함께, 친구나 형제 자매가 함께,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게. 알록달록 색색별로 예쁜 별. 화가 나면 가시가 삐죽삐죽 고슴도치. 새콤달콤 맛있는 오렌지. 보기만 해도 군침이 꿀꺽 딸기. 녹색과 흰색이 멋진 청동오리. 환하게 웃는 햇님까지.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영화 캐릭터도 뚝딱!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하나 둘! 참 대견하죠? 엄마를 위한 예쁜 핸드폰 줄, 아빠를 위한 자동차 번호판, 친구를 위한 목걸이도 직접 만들어주세요. 금방 싫증을 내는 아이도 진지하게 만들고, 손재주가 없는 아이들도 척척! 아이와 노는데 서투른 아빠도 자상하게, 아이 보느라 힘든 엄마를 감동시키는 오 밀리미터의 기적 아트비즈! 열여섯 가지 색상의 풍성한 다양한 아트비즈와 보관용 비즈 트레이, 정사각형, 원, 하트, 별, 육각형의 투명 모양판 다섯 개, 목걸이용 가죽끈, 장식용 체인, 핸드폰 줄, 머리핀, 팽이대, 기름종이, 비즈용 집게까지 모든 부자재와 아트비즈 도안이 가득 들어있는 사용방법 설명서까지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팔백 원. 오 밀리미터의 기적 업브레인 아트비즈. 지금 전화주세요.